삼집 유입.
안녕하세요. 이세돌 3집 유입인데 뭐부터 봐야 될까요?
와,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어?
<laughs> 야, 이거는 솔직히 다 따라오진 못해. 이제 솔직히 이거 어떻게 다 봐. 다는 못 따라와. 그 대신에 <laughs> 적당히 따라오는 거지. 어떻게 다 따라옵니까? 뭐 여러분들도 제 방송 공구부터 본 거 아니잖아요.
큰일 났는데?
뭐 그런 느낌으로 들어오는 거지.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챙겨봐야지. 뭐 오디션이라든지 이런 거. 뭐 중요한 거 몇 개는 챙겨보겠죠. 아무래도 조회수 많이 나온 거라든지.
크라임왁 이런 거.
저거 보고
사실 그리고 이게
크라임왁.
그만큼 또
시기라는 게 되게
또 뭐 있지?
나오려나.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처음에 여기 뭐야.
어그로우, 크라임왁. 합방했던 것만 챙겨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여기 보면은
아이고 갱얼지 왔어? 헬쑥한 것 봐 얼른
이거 왜냐면 밈이 남아있는 거. 예를 들어서 류일하, 그 다음에 2대 살인마 그 주 르르는 뭐였더라? 그 1대 살인마, 2대 살인마 있었다. 아, 주하리. 류일하랑 주하리 한 그 정도까지는 봐야 할 것 같은? 스포당해서 지금까지 안 본 거면 그냥 평생 안 볼 거잖아, 야. 뭘 스포야, 스포는. <laughs> 야, 유입들한테 위해서 말하는 거지. 근데 스포 여기서 봐도 재밌어요. <laughs> 유입인데 스포 당했어요. 아, 그래요? 스포 당해도 재밌어요. 한번 봐보세요. 꼭 보세요. 그 다음에 최근에 했던 좀 밈이 나올 만한 게 류일하 때문에 그거는 봐야 할 것 같고. 아, F6 만우절. 야, 그건 꼭 봐라, 진짜. <laughs> 여러분들 그건 진짜 꼭 봐야 하는 거죠? 그쵸? 야, 이건 진짜, <laughs> 진짜. 이건 진짜, 아, 나만 당해선 안 되라는 그런 게 아니라, 이거는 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 번씩은 봐야 한다. 절대 선배님들이 그런 나쁜 의도로 말하는 건 아니고요. 우리 이제 유입분들 재밌었으니까 꼭 한 번씩 봐라는 거지. 아주 꼭꼭 씹어 오므라이스 <laughs> 모음집 그런 거는 안 먹어도 돼요. 오므라이스 모음집 같은 거는 먹으면 체해. 며칠 알아 누워. 그래서 그런 건 좀 약간 비추?
먹어. 더 먹어.
VR챗 왁사대 이거 같은 경우
빼빼로데이. 빼빼로데이랑 또 뭐가 있지? 빼빼로데이. <laughs> 야, 빼빼로데이 그거. <laughs> 가래떡. 그거는 뭐 금방 보잖아. 뭐, 야, 빼빼로데이랑 가래떡은 한, 뭐 그냥 라면 끓여놓는 김에 뭐 한 번씩 보면 다 보겠네. 그 뭐 영상 뭐 1분, 1분 뭐 3분 되나요? 예, 뭐 안 되는데. 으브의 날, 전투메이드의 날. 전투메이드는 일단 릴파 한정으로 챙겨봐야지 무슨 밈인지 이해 가실 겁니다. 아우, 너무 킹아입니다. 킹아. 아주 좋고. 릴파 챙겨봐야 할 목록은 릴파의 흑역사, 전투메이드를 처음 발설할 그거랑, 그 다음에 뽀피 플레이타임, 파피 플레이타임 그거랑 좀 어느 정도 내가 밈 좀 안다. 그럼 죄와릴 한번 보면 재밌어요. 죄와릴이라고 치면 나오는데 잘 만드셔가지고 밈 좀 알고 좀 어느 정도 안다 하면 그거 한 번씩 보면 재밌어. 근데 그건 알고 봐야 재밌어. 근데 약간 모르고 봐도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뭐 그렇게 보는데 나쁘지는 않고. 그리고 릴파 콘서트 꼭 봐야죠. <laughs> 릴당콘. 릴당콘 보고, 약간 좀 케미 보고 싶다. 메부즈 케미 보고 싶다. It takes two. <laughs> 그 다음에 뭐가 좀 또 다른 케미 보고 싶다. 이러면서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모를 게 많네.
경우는 솔직히 지금 하면은 개망 컨텐츠거든요. 뭐하냐, 감 다 뒤졌냐.
2년 정도는 잠 안 자면 따라갈 수 있지.
근데 이때는 굉장히
고릴 ASMR. 아주 좋죠. 재밌었죠. 제 ASMR도 재밌었고요. 고릴 듀오, 고세구 릴파 ASMR 컨텐츠도 재밌었고. 유입도 볼 거 많네. 근데 솔직히 보기 애매하면 일단 전체적인 합방? 이세돌 합방만 챙겨봐도 충분할 것 같은? 내 생각에는. 뭐 나머지는 이제 하나하나. <laughs> 미안하다고 해야죠. 예?
신선한 컨텐츠였어요. 사람들이 막 다 와, 개신선하다. 와, 사이버 세상에서 이렇게 강의를 지금 아무도 신기하다고 생각 안 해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 와, 개쩐다 하지만 지금 아무도 핸드폰이 신기하다고 생각 안 하는 것처럼 이게 딱 시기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솔직히 이때 지금
난 저거 다 먹었어.
어차피 다 아는 척하면서 중간부터 보게 돼.
다시 보면은 좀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너 고멤까지 먹을 수 있다. 유입이 왔는데, 고멤 분들까지 먹기 시작했다. 그러면 이제 뭐 가요제 좀 먹고, 그 다음에 왕미제랍을 한번 보고 뭐 이런 좀 재밌습니다. 뭐 뮤지컬 나 좋아한다. 그럼 약간 보면 그냥 재밌어요.
악귀에나 SOS 합방. 야, SOS 합방도 재밌었다.
어,
SOS 합방 진짜 명작. 야, 근데 우리 이세돌은 진짜 매 판마다 명장면이었다. 진짜.
약간 보기 어려운 것도 많을 거야. 그러니까 지금 복싱도 오늘 봤어야지. 생방 먹어야지 무조건.
복싱 생방 먹어야지.
음.
복싱 하는 당일날 유입 때도 그냥 생방 봐야지. 생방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열심히 했던 거 이제 막 후기 들으면서 아, 그랬구나. 아, 이게 3주 전부터 했었던 거였구나. 아, 열심히 했구나. 이제 이렇게 하는 거지.
이게 하루만 지나가도 이제 찬밥 돼요.
얼리판 시리즈는 다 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좀 약간 좀 기술 진화하는 거 보면 재밌어요.